민주당은 경제가 어렵다, 민생이 힘들다고 했습니다. 나라 곳간이 거덜나든 청년들이 감당하지 못할 빚을 떠안든 상관없이 돈을 마구 뿌려서라도 경제 성장률을 올려야 한다고까지 했습니다. 그러던 민주당이 민생이나 경제와는 아무 관련도 없는 국무위원 탄핵을 또다시 운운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던 정쟁형 현수막을 우리 당이 먼저 솔선수범해 철거하고 비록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본회의장에서의 야유와 비난도 사라지는 듯 했습니다. 대통령께서도 이재명 대표를 비롯한 야당 인사에게 깍듯이 예의를 갖추는 모습이 이어졌고 국민들은 모처럼 국회에서 상생과 협치의 싹이 틔워지나 기대를 가졌습니다. 그러나 최근 민주당의 모습은 이런 국민적 기대를 처참히 짓밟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무런 불법도 없는 국무위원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탄핵 협박, 해임 겁박을 일삼고 정부를 비난하기 위한 정쟁형 국정조사에만 매달리고 있습니다. 대선 패배 이후 걸핏하면 나오는 탄핵 주장에 이제 넌덜머리가 날 지경입니다. 국가와 국민은 안중에도 없이 정부 흔들기, 대통령 비난에만 집중하는 야당의 모습은 참으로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 박진 외교부 장관에 대해서는 해임 건의안을 민주당이 단독으로 강행 처리했고, 이상민 행안부 장관에 대해서는 해임 건의안은 물론이고 탄핵 소추안까지 통과시켜 역대급 폭우가 내렸던 지난 여름 재난안전을 책임지는 주무부처 장관의 공백을 이야기한 바도 있었습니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 김영호 통일부 장관에 대해서도 탄핵을 거론해왔습니다. 공정한 사법정의를 실천해온 한동훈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는 눈에 가시라도 되는 양 틈만 나면 탄핵과 해임을 주장합니다. 임명된 지 석 달도 안 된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에게까지 근거 없는 탄핵을 주장하니 민주당의 머릿속에는 오로지 탄핵과 정쟁만 가득 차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도 나라 살림인 예산안 심사가 한창 진행 중이고 국민의 삶과 직결된 민생법안들이 쌓여 있습니다. 불공정 채용 행위를 방지하는 채용절차법, 전세 사기 범죄를 가중처벌하는 특경법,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 완화법과 실거주 의무 폐지를 담은 주택법 등 대표적인 부동산 대책법안도 국회에 장기간 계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국민의 삶과 직결되는 민생입법, 예산심사 등의 국회가 해야 할 일이 산적한데 민주당은 국무위원을 겁박하고 대통령의 손과 발을 묶어둘 궁리만 합니다. 국무위원회에 대한 습관성 탄핵과 해임, 무분별한 국정조사는 국회에서의 건전하고 생산적인 논의를 가로막고 갈등만을 키워냅니다. 민주당은 자신들이 민생의 최대 방해꾼이라는 지적을 받지 않도록 지금이라도 탄핵 겁박, 막무가내 입법 폭주, 정략적 국정조사 요구를 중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